숲 아니야, 술이야. 잘 봐. 내 이름은 랄프. 기절하고 나서 정신을 차려보니 외딴 섬에 와있다. 저 개들이 나를 납치한 건가? 저장. 인게임 대사 전부 읽기? 지금 요거를? 사냥터라고 써져 있다. 여긴 웬만하면 하루를 끝내고 싶을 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불만 있냐? 저 너구리 새끼들한테 납치된 거로도 모자라 시비 거는 거야? 세이브? 뭐야 이거 왜 안 가죠? 여기 안 가지네요? 뭐지? 가보자. 야옹! 하얀 원 들어가라고요? 아니 뭔가에 막혀있어. 아, 이렇게 있다. 이 새끼야! 우릴 여기 납치해온 이유가 무엇이냐? 너희들은 맨날 평화로운 숲속에서 생존하는 게임을 즐겨하고 있다 구리. 그래서 너희한테 시련을 주려고 찾아왔다 구리. 우리를 어서 내보내줘! 니들이 여기서 돈을 벌고 각각 50 마일리지를 나한테 주면 여기서 보내주겠다 구리. 이 너구리 새끼가! <laughs> 구리 구리! 절절! 우리 랄프 노예는 말대꾸하지 말고 일이나 해서 나한테 돈 바쳐라 구리. 그리고 야옹 노예는 곰 3마리 정도 사냥해서 가지고 오라 구리. 우리 치킨 노예는 갱짜져 있다 구리. 너는 그냥 치킨 그룹에 들어가면 된다 구리. 동물의 숲 실제로 말할 때 이렇게 말하잖아. 겁나 빠르게 말하면서 50만 마일리지를 다 먹었으면 나한테 바치면 된다 구리. 농땡 비우지 말고 가서 처일이나 해라 구리. 참고로 이 게임은 말은 이렇게 해도 노가다 게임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아, 노가다 게임이 아니라고요? 동물의 숲 패러디이지만 스토리와 진행이 매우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네. 이쯤 되면 인게임 대사 읽기 저거 다 지났겠지? 사냥터. 낚시터. 물고기인가? 전설의 물고기야.
아이고, 손이 미끄러져.
하지만 얻을 수 없었고요. 랜덤으로 물고기가 잡힌다. 흔한 65, 귀한 33, 전설 2%. 낚시할까? 평범한 물고기를 손에 넣었다. 이거 뭐죠 이거? 고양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다. 5,000원. 뻐꾸기를 손에 넣었다. 귀함. 귀함 2% 아니었냐? 두 번 말했더네 이거? 여기서 귀한 물고기 나올 때까지 존버 타야 되니 혹시? 어딘가에 막혔던 것이 열리는 것 같다. 어 그래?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귀한 거 안 나와. 귀한 거 안 나와 이거. 아, 여기? 뭔가 있어. 아까 보면 노가다 아니라고 그랬는데 한 3번만 낚으니까 되네요. 이벤트가 진행되네. 자동차? 이거 뭐 자동차 어떻게 피하죠 이거? 여기 있다. 세이브. 보스와 싸우면 하루가 지나갑니다. 참고하세요. 하루가 지나간다고? 이 게임 무슨 날짜 개념이 있습니까? 날짜 개념이 있는 것 같은데? 물리와 정신적 공격. 아, 그래도 그냥 공격보다는 스킬이 세네요? 이겼다. 어떻게 마차가 일반 차보다 더 센 거지? 끝났냐? 빨리 돌아가야겠다. 잘 수가 있다. 자러 와야 되네. 잠깐만. 뭐 좀 살 수도 있고 네 아이템을 돈으로 바꿀 수도 있어. 매각한다. 물고기, 뻐꾸기. 뻐꾸기? 그거 느낌표 방지 한번 쳐오면 되잖아요. 그거. 10비트 감사합니다. 이거라면 너구리들의 뚝배기를 깨버릴 수 있는데 비싸다. 진짜? 설마 노예로 온 주제에 뜨끈한 집을 기다린 건 아니겠지? 잘까? 안 잘랭. 튀겨진 것 같다. 다른 거 없나요? 너구리들 집이야. 들어가면은 뭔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더 열어보자. 문제 없군요. 게임 오버를 당하진 않네요. 잡시다 그냥. 네, 별거 없으니까요. 잘 잤다! 잘 잤어! 이쪽이냐? 이쪽이냐? 전투불능 치유제를 입수했다. 전투불능 치유제. 근데 이거는 필요가 없는 것 같은 게 어차피 파티원 나 혼자잖아. 내가 죽으면은 그냥 게임오버인데? 저런 게 왜 필요해? 2만 마일리지를 획득했다. 오어어어어 어어. 넌 교육부터 받아야겠다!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뵈는 것은 동물과 숲 사이에는 의가 있지. 아, 그 얘기야? 동물과 숲 사이에는 의가 있대? <laughs> 야, 그럼 어디야? 이거 끝이야, 이거? 너 왜 우리 집에 쳐들어온 거냐? 아니에요. 엿이나 먹어라. 인성이 영! 저지리군 철화 그거잖아. 그 고길동 얼음별 대모험 그거네. 무슨 일인 것이냐? 너 너구리가 나를! 님들 그 얼음별 대모험 그거 보였어요? 고길동이가 종로로 갈까요? 할 때 나오는 대사잖아 저거. 아, 두 명이네? 이제? 나 fuck you. 교통사고. 소도 들이박으면 교통사고인가? 얼음별 대모험 저거 내가 초등학교 3학년 때 나온 거야. 얘 왜 안 죽냐 이거? 이겼다. 아까는 기본 공격이 계속 빗나가는 바람에 죽었던 모양이야. 역시 너구리보단 다구리가 세지. 너구리보단 다구리가 세다. 우리 형아들이 니들을 다 족칠 것이다. 됐다. 그치만 우리 힘으로 매우 부족해요. 우리는 더욱 강한 파티원을 얻어 너구리들을 죽이러 가야 합니다. 그래요? 얼룩소? 처음 시작 장소인 바닷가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래요? 가만, 이제 얼룩소가 동료가 됐으니까 이거 돈 가져가도 되잖아 이거. 아, 못 가져가네? 여기? 아이고, 여기 또 어디야? 내가 요즘 휴가 갈 돈이 없어서 배를 못 타용. 한국에서 하와이까지 헤엄쳐서 갈라 하는데 여기 하와이 맞나용? 중국에 있는 너구리 섬인데. 바다라서 지도나 나침반도 들고 갈 수 없고. 이 할머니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냐고? 할머니는 굉장히 세거든요, 이 할머니가 이 세계관에서. 어디서 나한테 명령질이에요. 간만에 너구리 고기 맛있게 먹을 수 있겠네요. 파티가 되었다. 이제 쳐야 되나? 그럼요. 와, 아니, 할머니 개센데? 농담이 아니라? 구입한다. 오한마. 비싸다. 김치 없는 김치볶음밥. 뜨끈한 국밥. 어차피 10만원인데 솔직히 이 돈 쓸 데가 없지 않아? 뭐 회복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합시다. 다 필요 없다고요? 아, 그래? 하긴 얘가 있으니까. 전멸이네, 스킬이. 들어가자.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었구나. 인성이 메테오 맞고 날아가 버렸네. 아이고, 너구리들 너무 귀엽게 생긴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싸워볼까? 싸워보자. 셋째, 첫째, 둘째 다 상관없죠. 이거 한 방이면 갈 것 같은데? 안 죽어? 아니, 이거 안 죽어? 야, 아이템이 필요가 없구만. 애초에 내가 방어를 했는데 지금 못 버텼어요. 이겼다. 사실 내가 다 조진 거 아니에요? 그렇게 그들은 너구리들을 죽이고 할머니의 헤엄을 타고 빠져나올 수 있었다.
신라면 의문의 1승.
엔딩. 탈출. 엔딩룸이라고? 이게 이분의 게임에서 엔딩룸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동안? 학원쌤. 예. 나오긴 나왔었나? 아, 맞다. 게임 오버 거기서 나왔었지? 얘가 너구리죠, 너구리? 난 솔직히 늑대인 줄 알았는데 너구리였어요. 얼룩소. 꼬꼬. 부리 달린 고양이. 게임 내 비중이 없었다. 알람시계다. KK. 이름이 KK였구나. 여기서도. 요거는 뭐지? 아, 제작자의 말이구나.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 개노재미네 죽어라. 개노재미네 죽어라 해볼까요? 풍선 출연. 설마. 어, 죽네?
이것은 말로만 듣던 전설의 물고기잖아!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이번에도 못 먹네요. 이번에는 조금 플레이 타임을 들여서 게임을 만들었는데 만족을 하셨다니 다행이네요. 요즘 많이 바빠서 제작을 못하다 보니까 주인공만 신경 쓰지 마시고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 표지판은 제작자. 아하, 이걸로 끝이었군요.